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다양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살지? 이런 생각이 아마 들 때도 있을 것이고, 이야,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감동이 될 때도 있을 것이고, 그런 이제 크게 삶의 방식을 나눈다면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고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다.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이 있고 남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있다. 은혜를 알고 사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자기 노력으로 살아가는, 자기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누군가의 도움이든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태어나자 말자 스스로 살아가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엄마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예, 자라가는 동안 부모의 도움을 받고, 형제의 도움을 받고, 친구의 도움을 받고, 결혼해서는 아내의 도움을 받고, 남편의 도움을 받고, 자식의 도움을 받고, 이웃의 도움을 받고, 우리 인간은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고 살아가도록, 아니 크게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도록 지음받은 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이죠. 원래 하나님은 아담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을 보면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갈비뼈를 취해서 도우는 배피를 만들어서 아담을 도우며 살아가도록 만든 사람이 하와거든.
아담 혼자, 혼자로서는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도움을 받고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서로 도움을 받고 도움을 주면서 살도록 은혜를 주셨고 도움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도와주면 그 사람은 천군 만마를 얻는 것보다 더 큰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몇 년 전에 씨티에스 오 분 칼럼, 오 분 메시지 때 제가 오프라 윈프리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한 적이 있습니다. 이 오프라 윈프리는 아주 어린 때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냅니다. 흑인으로, 흑인 여인으로 삼촌한테 이제 성폭행을 당하고 임신이 돼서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가 두 주 만에 죽습니다. 그리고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어서 마약에 손을 댑니다. 기가 막힌 그런 시절을 어릴 때 젊을 때 시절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가 나중에 예수를 믿고 이제 상처가 회복이 되고 그의 삶이 바뀌면서 그는 뭘 하기 시작했느냐 하면 매일매일 감사의 일기를 쓰게 됩니다. 그 감사의 일기를 쓰면서 뭐 대단한 것, 위대하고 큰 걸 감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 은혜 가운데 잘 자게 하시고 아침에 건강한 모습으로 일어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친구를 만나서 맛있는 스파게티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을 읽으면서 책에 감동을 받고 이 책을 지으신 저자를 통해서 이 책을 나에게 주셔서 감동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상생활 속에 있는 여러 가지 감사의 조건들을 가지고 매일매일 감사의 일기를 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프라 윈프리를 축복해 주셔서 세계적인 토크의 여왕으로 하나님이 세웁니다. 우리나라에 제일 인기 있는 연예인이 누구냐 하면 유재석입니다. 유재석. 유재석이나 강호동이 나오는 프로그램은 나오기만 하면 무조건 인기가 올라가고, 예, 유명한 프로그램이 되듯이 이 오프라 윈프리가 세계적인 유명한 토크 여왕이 됩니다. 지금 오프라 윈프리는 흑인 중에 제일 부자입니다. 세계 백 대 영향력 있는 인물 가운데 오프라 윈프리가 들어있고, 세계 백 대 부자 중에 오프라 윈프리가 들어있고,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오프리, 오프라 윈프리의 저 재산이 얼만가 보니까 사조 사천억 원. 사조. 자기 오프라 윈프리가 갖고 있는 지금 자산이 사조 사천억 원. 여러분은 그거보다 더 많아서 그런지 놀라지도 않고 아무런 반응도 없고, 뭐 사조가 얼마 되는지 그냥, 예, 사조라는 돈에 아마 개념이 없어서 그런지, 예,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이야, 제가 오프라 윈프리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아무리 불행한 어린 시절을 겪었다 할지라도 아무런, 아무리 이런 비만에 걸려서 백, 백, 몇십 킬로 나가는 그런 비만에 걸렸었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그 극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감사하고 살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미래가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우리 인생은 운명이 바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축복의 주인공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살아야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티비를 봤는데 저 남태평양 어느 섬에 해안가 모래, 이제 해안가 그 이제 모래사장이 있는데 거북이가 그냥 모래를 파고 알을 놓고 묻고 수 없는 알을 거북이가 이제 알을 낳아서 모래에 묻어놓는 거예요.
근데 때가 되니까 이 알을 깨고 막 새끼 거북이가 그 모래를 뚫고 나와서 뭘 하느냐 보니까 막 새카만 개미떼 같은 이 거북이 새끼들이 바다를 향해서 질주하는데 막 와, 알에서 깨어나오자 말자 잘 뛰어가는 거예요. 나는 거북이가 그렇게 빠른 줄 몰랐어요. 거북이 그러면은 되게 느린 게 거북이인데 거북이 새끼가 막 바다를 왜 늦게 가면 독수리나 이런 큰 짐승, 그 날짐승들이 그냥 독수리가 옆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알에서 깨어난 새끼를 낚아채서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수많은 이 거북이 새끼들이 숫자가 많기 때문에 막 쏜살같이 바다를 향해서 달려가는데 알에서 깨어나자 말자 스스로 자기 힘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사람은 태어나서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만드셨지만 하나님은 이런 만물들, 이런 짐승들, 이런 새들, 이런 거북이들, 이런 모습들을 보면 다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으신 것이죠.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것이, 아, 사람은 철저하게 사랑을 받고 도움을 받아야 될 존재구나. 사람은 아무리 연세가 많고 가진 것이 많아도 자기를 위로해주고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면 고독하고 불행해지는 거예요. 누군가 그 사람을 도와줘야 되고, 중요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의 독립운동가였던, 스코틀랜드의 이십사 년 동안 통치를 했던 로버트 브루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독립운동을 하면서 쫓기게 되었는데 어느 동굴 속에 이제 피신을 하게 돼요. 그냥 급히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가만히 숨죽이고 숨어서 있는데 자기를 따라오는 사람들 동굴 밖에 와서 찾는 거예요. 브루스가 어디로 갔지? 브루스 혹시 동굴 속에 들어가는지 몰라. 그래서 동굴 앞에 딱 와서 보니까 거미줄이 딱 쳐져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런 고백을 하면서 가는 거예요. 아, 거미줄이 쳐져 있는 걸 보니까 여기에 사람이 들어간, 들어가지 않았다. 왜냐하면 사람이 들어가면 거미줄이 거쳐야 되잖아요. 그런데 거미줄이 딱 쳐져 있으니까 이 안에는 없는가 보다 하고 쫓는 사람들이 가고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동굴 속에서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피신해서 숨어 있는데 거미 한 마리가 나오더니만은 그냥 막 줄을 열심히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이 사람이 너무 감동해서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조그만한 거미의 뱃속에 나를 위한 피난처를 마련해 두시고 적절한 때에 거미를 보내사 나를 보호하시려 거미줄을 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시기적절한 은혜입니까? 거미를 통해서도 자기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좀 더 시야를 넓게 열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 주님은 한 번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며 우리 주님은 늘 우리를 염려하시고 우리를 향한 마음이 언제나 간절하시고 날마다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때로는 배신하고 상처 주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살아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은 때를 따라 우리를 도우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직장도 내가 열심히 해서 잘나서 얻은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도 내가 능력이 있어서 잘 벌었다고 생각이 들 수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재물도 재물을 얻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돈 벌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돈을, 부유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모든 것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내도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셨고, 남편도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셨고, 자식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겨주셨고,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주위의 모든 환경도 오늘 이 시대에 태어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났고, 교회들이 많지만 그러나 마산 동부교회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여기에 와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의 선택과 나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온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퓨리탄이라고 하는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을 향하여 그들이 항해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백팔십 톤밖에 안 되는 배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평균 이 마일로 항해했지만 백십칠 일 동안이나 항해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항해 중에 두 사람이 죽었지만 그러나 한 사람이 태어난 것에 대해서 그들은 진심으로 감사를 드렸습니다. 폭풍이 몰아쳐서 돛이 날아가고 파도에 의해서 열두 명이라는 사람이 파도에 휩쓸렸지만 그래도 그 열두 명을 다 건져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인디언의 방해로 그들이 그 미국 동부에 그냥 그 이제 상륙을 하려고 했을 때 하지 못하고 한 달 동안 배회를 했지만 그 가운데 호의적인 원주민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삼 개월 팔 일 동안 한 명이라도 다시 돌아가자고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예. 여러분, 눈을 크게 뜨고 앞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들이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 속에서 위기를 만나고 죽을 고비를 넘기지만 그들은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갔을 때 이들이 미국을 세우는 초석이 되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역사의 새로운 물줄기, 새로운 방향을 잡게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면 우리의 미래는 어두워집니다. 어떤 어려움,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그 감사하는 입술에 복을 주셔서 그 감사가 하나님의 축복의 문을 여는 단계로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더 나은 단계로, 더 복된 단계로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도 주님 앞에 감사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떨어지면, 은혜가 떨어지면 자기도 모르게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옵니다. 나도 모르게 원망이 나온다. 나도 모르게 불평이 나온다. 아, 내 안에 은혜가 떨어졌구나. 우리는 팔월 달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은혜 받는 길이 사는 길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살아갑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 실력으로 살려고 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 능력을 가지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승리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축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은혜 받아야 삽니다. 은혜 받는 길이 사는 길입니다. 팔월 달 우리가 기도원에 갈 때도 함께 가서 은혜 받고, 우리는 지금 시대가 부유해지고 환경이 좋아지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은혜에 대한 갈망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모함을 잃어버렸습니다. 세상에 너무 많은 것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바쁘다가 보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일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다가 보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 받을 수 있는 여건이 점점점 사라져 버렸습니다. 저도 은혜 받아야 하고 여러분들도 은혜 받아야 되고, 우리 동부교회가 은혜로 충만하면 하나님이 우리 동부교회를 통해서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를 이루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은혜 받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무더운 여름에 사실은 들에 나가서 일할 수 없는 무더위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교회가 제일 시원하다. 집에 있는 것보다 교회에 있는 게 시원하고 좋다. 그것은 교회에 와서 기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게 아닐까요? 일을 못하기, 너무 더워서 일하기 어려운 이 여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함으로 정말 성령의 불을 받, 받아야 된다는 하나님의 또 다른 신호가 아닐까요? 우리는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병든 줄 모르고, 영적으로 지금 잠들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잠든 줄 모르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는 것이죠. 자다가 깰 때가 되었고 이제는 은혜 받을 때가 되었음을 믿고 이 여름에 은혜 받고 그 은혜를 통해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으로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부족한 곳에 원망과 한숨이 싹트고 은혜가 부족한 자리마다 낙심과 좌절이 가득하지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면 불평과 원망이 구름처럼 사라지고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축복이 넘치는 아름다운 축복의 세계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올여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은혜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